자, 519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것이 세 실근을 갖고 1보다 작거나 같은 근은 오직 한 개다 그랬어요. 그지? 여기 오직 한 개다. 자, 그럼 일단 얘를 인수분해를 하셔야지. 그지? 인수분해를 하시면 여기다 m이 2가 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 대입해야 0 되거든요. 이렇게. 알겠지? 그럼 요거는 계산을 하시면 일단 x의 제곱에 1, 마이너스 4, m-14, 2m-4 이렇게 된 거죠. 그치? 마이너스 2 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12, m-2, 마이너스 2m 플러스 4 이게 0 되죠. 그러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m-2 equal 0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근이, 얘는 근이 얼마 나와? x equal 마이너스 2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요것이, 그치? 1보다 큰 서다 두실 이렇게 돼야 되죠. 그치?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주시면 얘가 1이잖아요. 그치? 그래. 그러니까 여기를 요만큼을 내가 뭐라고 놓으면 요만큼을 fx라고 놓을게. 그러니까 함축띠를 하셔야지. 그치? 함축띠는 f1이 양. 그 다음에 축은 얼마입니까? 축은 3이네. 그 다음 d가 뭐야? 양수. 그치? 그러니까 요거의 공통범위를 따져주시면 되는 건데 얘는 안 해도 되죠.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의 공통범위 따지는 건 여러분이 하실 수 있고 인수분해를 하셔서 함축띠를 이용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아. 자, 그 다음 520번 가도록 할게요. 이것이 중근을 갖는다 그랬어요. 중근. 그러니까 일단은 역시 얘도 인수분해를 하셔야 되겠지. 그지? 그래. 그러니까 1 대입하면 0이니까 x-1 이렇게 되는 거고, 그치? 1 k, k 얘가 0, 0, k-1 이렇게 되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1, 1, 1, 마이너스 k 플러스 1, 마이너스 k 플러스 1, 마이너스 k 플러스 1, 마이너스 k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 그래. 그러니까 여기가 x의 제곱에 더하기 1 마이너스 k의 x 더하기 1 마이너스 k 더하기 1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여기를 뭐로 놓자? 여기를 fx로 놓자. 그럼 첫 번째 x equal 1이 중근인 경우, 그죠? 그럴 때는 f1이 0인 거지. 그지? 두 번째는 뭐야? Fx의 d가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요거 계산을 마무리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 1 대입하면 1 더하기 1 마이너스 k 더하기 1 마이너스 k 이게 0인 거지. 맞죠? 그러니까 k는 얼마가 돼? 2분의 3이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 여기서 d가 0을 하는데요. 1-k의 제곱 마이너스 4에다가 1-k equal 제로가 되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섣불리 근과계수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2분의 3이랑 겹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걸 확실히 풀어주시는 게 좋아. 그러니까 1-k 인수분해 하시면 얘가 0하고 4니까 얘가 1-k가 0 또는 4가 나오는 거죠.
맞지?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시면 k가 얼마가 되거나 1이 되거나 마이너스 3이 되거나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맞죠? 그러니까 1-k가 1-k로 묶으면 0 또는 4, 이쪽으로 넘어가면 k가 1, 그 다음에 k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됐어요? 그래. 그러니까 요거를 다 더하시면 답이 된다는 얘기야. 맞나? 얘가 1, 3-2k, 그러니까 k가 2분의 3이 나오는 거고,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마이너스 4ac니까 반대로 넘어가시면 0하고 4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k가 1하고 마이너스 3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해돼요? 그래. 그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다. 그래, 좋아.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하시는 것처럼 k가 2분의 3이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1하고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선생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하고 이거, 이거하고 이거가 중복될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구해 주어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 좋아요. 그래서 다 더하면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 521번 갈게요. 이거의 실근의 합을 A, 허근의 곱을 B라고 했어요. 실근의 합 A, 허근의 곱 B. 그지? 그럼 이거는 바로 그냥 4, 5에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4x, 그치? 요것이 얼마다? 4 또는 마이너스 5다. 이렇게 되는 거죠. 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는 0, 그 다음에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는 0. 아시다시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데 여기가 음수가 나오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합은 얼마가 나와? 합은 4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 이거 계산해 보시면 허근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곱은 얼마가 돼? 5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걸 두 개 더하면 답이 5번 이렇게 처리되는 거다. 그냥 무난하게 풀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522번 이거의 근이 모두 실수가 되도록 이라고 했어요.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얘를 x의 제곱을 t로 치환을 하면, 그죠? T의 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a 마이너스 5 이퀄 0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 얘를 풀었을 때 x의 제곱이 만약에 3하고 마이너스 1이다. 그럼 x가 얼마야? 풀마 루트 3 풀마 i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얘는 실근이면 안 되잖아. 얘가 안 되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얘의 근이 모두 실수가 되려면 이거를 풀었을 때 근이 뭐야? 0 또는 양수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 그러니까 얘를 풀었을 때 일단 근이 0 또는 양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알겠어요? 그래. 그럼 얘가 0이 근이다. 0이 근이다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 0 대입하면 a는 얼마가 나와요? 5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t equal 제로가 나온다는 얘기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서로 다른 두 양근. 알겠지? 아, 서로 다른 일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4분의 d. 4분의 d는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a 플러스 5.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알겠어? 그래. 그 다음에 합은 얼마야? 합은 6이니까 양인 거고, 곱은 얼마야? a 마이너스 5. 맞아요? 이게 양인 거죠. 지금 a가 0인 건 했으니까. 아시겠어? 그러니까 얘가 a가 이쪽에서 얼마가 나와요? 14가 나오고, 이쪽에서는 5가 나온다. 근데 여기에 등호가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의 개수를 구하면 10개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서 좀 유심히 보셔야 될 건 x의 제곱을 t로 치환을 해서 요 방정식을 풀었을 때 이거의 근이 0 또는 양이 되어야 모두 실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음수가 나오면 이것처럼 허근이 발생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523번. 자, 요거는 이제 뭐예요? 하트 문제인데, 스키마 첫 번째 문제가 되겠어요. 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4차 방정식 이것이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도록 이라고 했어요. 그럼 522번에서도 설명을 했지. 자, 이거 정신 차리고 이거 비슷한 문제지만 중요한 거니까 잘 봐요. 자, 봐. 일단 얘가 t의 제곱 더하기 2-2a의 t 더하기 10-5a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치? 그러니까 역시 얘가 t가 양, 0, 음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죠? 양수가 나오면 서로 다른 두 실근. 왜냐면 이게 x의 제곱이니까. 그치? X의 제곱이 양수가 나오면 서로 다른 두 실근, 0이 나오면 x는 0 중근, 음수가 나오면 x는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근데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가지란 얘기야. 그 말은 결국 얘의 뭐야? 두 근이 부호가 다르다. 부호 다름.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지? 그래. 두 근이 부호가 다르면 곱이 음이면 되지. 그러니까 10-5a 이게 그냥 음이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a가 뭐보다 크다? 2보다 크다 해서 p의 값은 2가 된다. 이렇게 되는 문제예요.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실제로 학교 시험에 상당히 많이 등장을 하고, 그죠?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사용하게 되는 그 내용이니까 반드시 체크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죠? 그래, 좋아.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524번 가도록 할게요.
자, 524번 같은 경우에는 두 허근과 하나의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t의 제곱에 더하기 a의 t 더하기, 자, 여기에 이렇게 얘가 쭉 이렇게 있는 거죠. 그치? 근데 두 허근이라는 건 하나가 음수라는 거고 또 하나의 중근이라고 했으니까 그거는 뭐야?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의 근이 음수와 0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래. 좋아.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처리해 줘야 돼? 0을 근으로 가져야 되니까 여기다 0 대입하면 0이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러니까 0 대입하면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0, 0, 그럼 얘가 0이라고. 얘가 0. 그러니까 a의 4제곱 마이너스 8a의 제곱 플러스 2b의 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18. 이게 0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알겠지? 그 다음에 음수와 0이니까 합이 뭐야? 합이 얼마죠? 합이 마이너스 a지. 이게 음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a는 무슨 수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그래. 그러면 요거 이제 어떻게 풀어야 돼? 이게 0이 돼야 되니까, 얘는 여기가 마이너스 8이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16을 가져오면 완전 제곱식이 되지. 그치? 그러니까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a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그러면 여기가 얘 18을 이걸 16 더하기 2로 쪼개서 16은 이쪽에다 줬다는 얘기야. 그럼 2가 남았잖아. 2는 얘랑 합쳐지지. 그러니까 2로 묶으면 얼마가 돼? b-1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a의 제곱은 4가 나오고 b가 얼마? 1이 나와. 근데 a가 풀마인데 a가 양수야. 그러니까 a가 2가 되고 b는 얼마야? 1이다. 이렇게 처리가 된다는 얘기죠. 알겠어요? 그래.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3이다. 문제의 난이도는 약간 높은 편이야. 그러니까 두 허근이라고 했으니까 하나가 음수가 나와야 되는 거고요. t로 치환을 했을 때. 또 하나는 중근을 갖는다고 했는데 중근 갖는 경우는 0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의 근이 음수와 0이야. 0을 대입해서 다시 요거를 완전 제곱식 바꿔서 푸는 거. 요거에다가 합이 음이니까 a는 양수다 라고 해서 결정을 해주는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 좋아. 자, 그 다음 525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3차 방정식이 있는데 k의 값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k에 관한 항등식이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가 0이다, 얘가 0이다. 그치? 그래서 공통적으로 만족하는 걸 구해주시면 돼. 얘는 요거 밖에는 풀이가 없어요. 요거밖에 풀이가 없기 때문에 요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게 0 되는 거하고 이거 0 되는 거 공통 범위를 구해서 푸는 건 여러분도 똑같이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설지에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됐죠? 그래. 그 다음에 526번은 이제 상반방정식이죠. 상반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7이고 4, 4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1, 1 이렇게 가운데로 대칭인 형태지. 그치? 그래. 그럼 이거는 서술형으로, 얘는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가 있어요. 서술형 가능성 존재. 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서술형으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죠. 그렇지? 그러면 일단은 x의 제곱으로 묶어주면, 맞죠? X의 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7 더하기 x분의 4 더하기 x의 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그래. 그러면 여기에서 4로 묶으면 x 더하기 x분의 1이 되고요. 이거하고 이거는 여기에서 처리가 어떻게 돼? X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 그치? 마이너스 2니까 얘가 이렇게 된다. 뭐 하는지 알겠죠? 그러면 요거를 푸는 데 있어서 요거를 푼 다음에 그 다음에 x를 하나씩 분배해서 풀어주잖아. 근데 이 문제에서는 그거가 여기가 바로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x 플러스 x분의 1을 k라고 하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 그러니까 얘를 k라고 했으니까 k의 제곱 더하기 4k 마이너스 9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 그럼 요거를 푸는 중간 과정까지만 풀고 답을 낼 수 있게끔 문제를 출제를 해준 거지. 그러니까 모든 k의 곱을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근과계수 하시면 곱이 얼마가 돼? 마이너스 9다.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거지. 알겠지? 그래. 이런 식으로. 자, 이거 상반방정식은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문제들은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죠? 홀수차 상반방정식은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지면, 그죠? 얘가 짝수차 상반방정식이 나온다는 것도 개념 시간에 이야기를 했었죠. 좋아. 거기까지 정리를 해두시고, 자, 그 다음에 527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차 방정식 이거 복이차식이죠? 복이차식은 그대로 인수분해 하거나 제곱 마이너스 제곱으로 바꿔주시거나. 알겠죠? 그래. 근데 상수항이 여기가 1이죠. 1인 걸 생각을 하라고. 그치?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1의 제곱. 그치? 그럼 여기다 뭘 더했어? 2x의 제곱을 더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x의 제곱을 빼보면 마이너스 9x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3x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바꾸는 거는 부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끔 여러분이 연습을 하셔야 돼. 그럼 얘를 인수분해 하시면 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 있고요. 그치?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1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야.
알겠죠? 그럼 그거의 한 근을 알파라고 했으니까 그 알파가 얘의 근일 수도 있고 얘의 근일 수도 있는 거죠. 그치? 근데 요거를 만족시키는 알파가 존재한다. 얘가 만족하는 거네? 그럼 얘가 알파 알파 하면 얘가 마이너스 1인 거니까 기역은 맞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요거가 근일 경우에는 이렇게 되는 거죠. 알파의 제곱 마이너스 3알파 더하기 1은 0이니까 알파는 0이 아니죠. 왜? 알파에다 0 대입하면 만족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1은 얼마야? 3이 되는 거 존재한다. 그러니까 얘는 이쪽에서 온 거고요. 얘는 이쪽에서 온 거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알파는 항상 실수다라고 했는데 결국 요거에서의 d를 하면 9-4죠. 그러니까 5지. 그리고 요거에서의 d는 얘도 마찬가지로 9-4, 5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얘도 실근, 얘도 실근. 그러니까 항상 실수다. 맞죠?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처리가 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복이차식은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로 유도한다는 걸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 이렇게 정리를 하신 후에 잠깐 쉬었다가 진행.